환승 기다리고 있어요. 뭐 사람 별로 없네. 아, 환승은 이제 터미널 환승이요. 아, 어지러워. 여기가 유스퀘어예요. 네. 아, 네, 휴게소예요. 아, 많이 내렸다 진짜. 아,
착용해주세요. 마스크를 착용해주세요.
운동해야죠. 어휴.
아, 얼마나
아, 교복을, 교복을 빌리는 거였어, 진짜.
어? 메이크업 떼준다.
예. 와.
이쪽에
기계가 아니네. 이거 복잡해. 아. 와.
그리고 어른들도 보고
헐리. 아, 그러구나.
보고 딜리버리.
아, 내가 아직도 기억나. 구 년 전에 이 추러스 맨날 올 때마다 사 먹었는데. 어. 어, 추러, 추러스가 없네? 원래 항상 오른쪽에 있었는데. 와우.
같이 올라가. 둘 다 올라가. 여기도 올라가.
홀리.
벌써 내려와?
어휴, 씨.
야, 아틀란티스 안 하네.
아! 아.
어쩐지 사람들이 안 서 있어.
그래.
어,
오, 예.
여기만 있고 싶어.
후! 그럼 뭘 먼저 탈까?
그거 타고 싶은데.
뭐?
혜성, 혜성.
혜성특급?
어. 어딨니, 그거?
줄 많이 서 있는데 가면 되지 않을까? 와, 뭐야. 아, 자이로스윙 탄다고.
어, 그거 말고.
깜짝이야. 아, 저기 있다. 와, 쉣. 어디야, 줄이요? 아, 여긴가 보다. 아홉 번째, 아홉 번째, 아홉 번째 자이로드롭. 땡! 뭐야? 와, 들어간다. 뭐야? 어, 뭐야? 오, yes. 와, 미쳤다. 아, 행복해. 그래도 이건 얼마 안 기다리니까. 어, 금방 타지, 이건. 한 두세 번 돌면 탈걸? 이, 삼. 음, 무조건 없는 거 타야지. 저거다. 원, 땡! 우와! 음, 이거는 재미없어서 안 타요. 진짜로. 근데, 어휴, no no no. 저희 차례입니다, 이제. 진짜 오래 걸렸네요. 후. 어, 후. 끝.
빨리 눈 먹겠다.
까지 단체 촬영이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 이렇게 저희 보조벨트 착용해 주세요. 우리 안전바 셀프 보조벨트.
후. 아, 저 너구리 이름 뭐지?
까꿍.
자기 캐릭터 이름을 안 적어놓네. 아, 거기도 줄 졸라 서야 될 것 같은데 왠지. 그냥 가보자 일단. 아, 아, 웨이팅 없었으면 좋겠다. 와, 진짜 분노하겠다 진짜. 파라오가 아니라 내가 분노할 것 같은데. 아, 진짜. 네. 뭐 프렌치 레볼루션인데 청, 예, 청룡열차죠, 청룡열차. 아, 잠깐만, 이거 다 후룸라이드야? 안녕.
신발도 탈래?
어?
신발대 뭐?
가자. 야, 적어놔라. 야, 깜짝이야. 오야. 공주랑 왕자는 행... 안녕. 후. 와, 진짜 저 때는 이런 거 없었어요. 다 이런 거. 이성당이 뭐야. 와, 진짜 여기도 오랜만이다. 짐, 짐, 짐 두고 왔음. 다시 돌아. 야. 아유, 물품공 하나 두고 와버려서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네, 한 번만 입장 가능하세요?
네네, 갔다 올게. 어, 야, 금방 갔다 올게. 뭐야? 아, 이거다. 어?
아, 사전. 사전. 오, 홀리. 오. 아, 좋다. 아, 숙소 아주 좋아요, 아주. 오. 간판은 여기 있는데 가게가 여기 있네. 아. 짠. 아우.
아이폰이랑. 음.
감사합니다.
매력.
좀 짜게 하는 것 같아, 그냥 전반적으로.
거기 거기 음식은 괜찮아.
아.
그래도 이미 특화가 돼버려가지고. 아니, 어, 유튜브 찍어야 될 것 같아.
후회할 짓 하지 말고.
아니야, 박자 너는 그렇게 춤 치지 마.
저는 그 내일 박살나고 오늘 놀아야 돼.
내가 그거야. 제 친구는 지금 온몸으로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내 마지막 여행에 기사님이 되어주셔서 감사드리죠.